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중가에서 많이 나오는 슬로우 락이라는 리듬이 있죠. 예, 많이 친숙하시고 각종 악기로 성인들이 많이 연주하는 장르죠. 예, 거기서 나오는 리듬 backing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슬로우 락에서는 저희 건반 입장에서는 슬로우 락에서는 우선은 노래 멜로디 치는 거에 관심이 많으시죠. 멜로디 치고 그걸 원하시는데, 예, 멜로디가 좀 쳐지게 되면 그 다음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뭐냐면 리듬 backing이죠. backing이 뭐냐면 본인이 노래를 한다든가 혹은 딴 사람을 반주해 준다든가 혹은 이렇게 직뱅 같은 데 갔을 때 멜로디 치는 게 아니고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backing이라고 그러는데요. 예, 그 부분에서만 말씀드릴게요. 멜로디는 다들 잘 하시니까. 자, 그러면은 제일 첫 블록 네 줄이 있는데 가장 일반적인 리듬이에요. C 그냥 잔잔잔잔잔잔 이렇게 치시는 건데 리듬 한번 들어보실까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슬로우 락 리듬을 배워볼 건데요. 저희들이 그 멜로디는 이제 당연히 멜로디 오른손 치고 왼손은 코드를 치잖아요. 그러시면서 이렇게 연주 활동을 하시는데, 그 다음에 이 멜로디는 저기 리듬 어디다 쓰냐면 본인이 노래할 때라든지 통기타하고 똑같은 조건이죠. 혹은 딴 악기를 반주해 줘야 된다든지 아니면 직뱅 같은 데 가갖고 멜로디만 치는 게 아니고 뒤에서 받쳐주는 역할을 해야 되죠. 그게 backing인데요. 기타 치시는 거를 연상하시면 딱 맞으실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건데, 코드는 쉬운 걸 찾았어요. 일단 리듬 한번 들어볼게요. 리듬이 이렇게 생겼죠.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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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박자 세 개씩 떨어지는 거예요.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떨어지는 건데요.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리듬 하나 세 개씩 떨어지는 걸 갖다 몸에 잘 배우셔야 되는데, 제 강의 중에 3년 음부 강의라는 게 있어요. 그걸 좀 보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거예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들이 많이 하는 곡을 갖다가 써놨어요. 거기요. 제일 첫 번째에 있는 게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고 양희은 씨가 불러서 크게 유행한 노래가 있죠. 예, 그거를 갖다 한번 코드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첫 줄을 네 줄을 칠게요.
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드럼이 따따따따 치면 건반도 거기다가 따따따따따따 이렇게 피아노로 치기도 하고 기타 톤으로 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피아노로 치게 되면 셋, 넷. 자, 이 노래는 잘 아시는 노래예요. 이거죠. 둘, 셋. 너의 침묵에 내 말은 나의 입술, 이런 노래죠. 이 처음에 나온 코드 진행인데 계속 이게 반복이 되죠. 예, 이렇게 첫 줄 그렇게 기본이 되는 리듬이니까 잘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해뜨는 집이라고 우리가 옛날에 유명한 팀이 있었죠. 애니멀스라고. 저희들이 고등학교 뛰어다닐 때 그때 크게 유행되고 제가 고고장 일할 때도 한창 유행했던 곡인데 거기에도 그런 리듬들이 나와요. 대표적인 슬로우 락 곡이에요. 제가 뭐 싱어는 아니었으니까 잘 못 부르니까 한번 코드 진행을 한번 들어보실까요? 예, 조금 연습하시면 되실 거예요. 뭐 There is a house in New Orleans, 뭐 They called 이렇게 갖고 옛날에 목에다 핏대 세우고 이 키가 A 마이너인데 They called 할 때 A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그냥 악을 써야 되는 곡인데 일반적인 잣대에서 그런 추억이 새록새록 새록새록 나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이 패턴의 리듬 곡이니까 슬로우 락 하실 때 다 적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은 리듬이 패턴이 바뀌었죠. 따따따따 따따따따 이렇게 바뀌었죠. 세 번째 줄을 한번 쳐볼게요.
예, 이런 폼인데요. 여기다 이게 오른손을 치면서 이렇게 노래하는 거죠. 너의 침묵에 메마른 나의 입술. 예, 드럼이나 기타 이런 데가 있을 때 하시고 딴 사람 반주할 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은 해 뜨는 집에서 하는 코드 진행을 그대로 했어요. 똑같은 패턴이죠. 예, 따따따만 정리하시면 크게 어려운 게 없고요. 예. 이제 마이크를 빨리 사가지고 목에 끼는 걸 해야지 이게 산소를 듣느라고, 예, 애로사항이 있네요. 자, 이렇게 첫 줄, 첫 그 네 줄은 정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이 약간 박자가 이제 복잡한 게 나오는데, 17번 줄이죠. 그러니까 땀, 따 리듬이 제일 첫 줄을 보면 리듬이 두, 뚜, 두, 뚜, 뚜, 두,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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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박자가 만만치가 않죠. 이런 박자 풍의 노래는 스윙 같은 거, 혹은 저기 셔플, 혹은 스윙 나왔고 셔플 이런 풍의 노래에서 뭐 블루스 이런 풍에서 많이 나오는 리듬인데 이번 기회에 잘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첫 줄 한번 리듬을 한번 읽어볼게요. 둘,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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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해야 되는데 두뚜뚜는 그냥 하실만 하실 텐데 첫 박에 보시면 4분음표 있고 8분음표 있고 3이라고 쓴 데는 발음을 중간에 발음 하나 넣어주셔야 돼요. 두울 하셔야 두우뚜 두우뚜 두뚜뚜 두, 의식적으로 가운데 발음을 넣어주셔야 박자가 처음에 실그러지지가 않아요. 두우뚜 두뚜뚜 두우뚜 두뚜뚜 두우뚜 두뚜뚜 두우뚜 두뚜뚜. 네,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17번 줄을 한번 쳐볼게요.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해 뜨는 집 코드도 똑같은 식으로 쳐볼게요. 그 다음 21번 줄이에요. 이번에는 이거는 옛날 그루스 사람들이 많이 쓰는 하몬드 올겐 톤을 찾아서 한번 해볼게요. 오, 21번 줄이에요.
자, 이렇게 리듬을 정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25번 줄에 있는 건 더 복잡해졌죠. 가운데 박이 쪼개졌어요. 둔두두두 둔두두두 두뚜. 드럼도 똑같은 걸 이런 걸 치죠. 둔두두두 뚜뚜뚜 둔두두두 뚜뚜뚜 둔. 리듬을 많이 첫 줄 한번 읽어볼게요. 리듬 셋, 넷. 두두두두 두뚜뚜 두두두두 두뚜뚜 두두두두 두뚜뚜. 참여하는 분은 박자 셀 때 한 박자를 세모라고 생각하면 세모꼴 그리신 다음에 면이 세 개잖아요. 그런 식으로 계산하셔야 돼요. 두, 두두두, 두뚜뚜, 두, 두두두 삼각형 그리시고 두, 두두두, 두뚜뚜, 두, 두두두, 두뚜뚜 이런 식으로 한번 제가 한번 쳐볼게요. 25번 줄이에요. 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해 뜨는 집도 똑같은 식으로 해볼게요. 해 뜨는 집도 예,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33번 줄에 나온 건 알페지오예요. 알페지오는 뭐냐면 분산함을 말하는 거죠. 그 타임에 코드를 동시에 치는 게 아니고 박자를 나눠서 치는 걸로 말하는 거죠. 단단단단단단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통기타 치신 분들이 옛날에 이걸 많이 쳤죠. 지금도 많이 치시고. 자, 그러면 33번 줄을 통기타 톤을 한번 잡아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33번 줄. 자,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연습이 되고, 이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우습지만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지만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다시 한번 오른손 한번 쳐드릴게요. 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옥타브를 올라가면서 쳤어요. 해 뜨는 집도 똑같은 식으로 연습하시면 돼요. 옛날에 뭐 단다라다라단단단 이것도 많이 쳤죠, 옛날에요. 옛날에 이런 거 쳤던 생각이 나는데 아주 오래됐네요. 그 악보 있는 걸 한번 쳐볼게요. 37번 줄이에요.
예, 이건데요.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이렇게 손 돌리는 거를 좀 연습 좀 하셔야 돼요. 딴 키로도 좀 해보시고, 예, 이런 식으로 많이 하셨죠. 그 다음에 있는 두 줄이요. 두 줄인 거는 코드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장음으로 꾹꾹 눌러주는 건데 건반에서 아주 중요한 거죠. 이것도 박자 비지 않게, 사운드 비지 않게 패드 같은 걸 꾹꾹 눌러주는 건데, 그룹 사운드 같은 데서는 왼손은 베이스를 치고 오른손은 코드를 누르는데, 지금 우리는 전자 올겐 하는 거기 때문에 왼손은 코드 누르시고 그냥 꾹 눌러줘도 노래하실 때 편해요. 그러니까 딴 분, 뭐 어떤 분들 노래 반주하실 때 복잡하게 치지 말고 어려우시면 그냥 코드대로 쭉쭉 밀어주는 거예요. 그 연습을 하시면 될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톤은 보통 많이 피아노 같은 거, 올겐 톤 아니면 스트링 같은 걸 많이 쓰죠. 예, 이번에는 쫙 나는 것 같아요. 스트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손 코드 누르시고 오른손을 꾹 박자만큼 누르시면 돼요. 두 줄을 다 동시에 칠게요. 이렇게 쳤는데 이걸 갖다가 노래를 흥얼흥얼, 제가 노래를 잘 못하니까 그래도 흥얼흥얼 한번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눌러 해드릴게요. 너의 침묵에 내 말은 나의 입술. There is a house in New Orleans they call the rising sun. 예, 노래 못하는 것 좀 이해해 주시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되는데, 제가 보기에 제가 초심자분들을 이렇게 여러 번 만나본 경험에 하면 아르페지오를 어려워하세요. 아르페지오 운지가 좀 어려우신가 봐요. 그러니까 거기 33번 줄을 다른 키로도 많이 연습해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 음악 생활에 훨씬 더 풍요로워질 것 같아요. 이게 아래 저기 그 리듬 backing은요, 무조건 남 반주에 쓰는 게 아니고 이게 멜로디 같은 거 치다 중간에 이렇게 많이 비어있죠. 뭐 네 박자, 여덟 박자, obligato 들어가는 부분, 그런 부분에서 코드를 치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예, 그런 부분으로 제가 락곡 같은 거를 뭐 해가지고 중간에서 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 그걸 준비하도록 할게요. 하여튼 오늘은 슬로우 락 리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연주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